어허, 자빠지네요. 오늘도 어김없이 시작하는 자빠지는 운동. 같이 자빠져봐요. 잡건 여러분들, Hello hi hi. 자, 일 세트 가볍게 턱걸이도 들어갔죠. 열 개를 사뿐하게 하고, 자, 어, 다리는 뭐 깔짝깔짝 올리고. 아, 저게 왜, 왜 이렇게 자꾸 나는 힘든지 모르겠어. 힘들어 힘들어. 자, 이 세트 들어가죠. 핫들 핫들 핫들. 좋아 좋아. 다리도 다시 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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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. 벌써 벌써 삼 세트 삼 세트. 쭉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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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. 자, 네 번째 네 번째. 자, 좋아요. 슬슬 퍼져가고 있어요. 슬슬 퍼졌죠. 슬슬 퍼지고 오지고 지리고 퍼지고. 오. 자, 오 세트 들어가죠. 오 세트. 예, 말씀하는 순간 오 세트. 자, 또 깠네요. 또 깠어요. 미친놈. 또 까네. 매번 까요. 매번. 금방 열이 올라와서 계속 까요. 너무 띄엄띄엄해서 그냥 뭐 변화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이틀에 한 번씩은 하려고는 하지만은 쉽지 않네요. 자, 열심히 또 당기고 당겨주시고 올려주시고 올리고 당기고 올리고 당기고. 자, 얼마 안 남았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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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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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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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뜰. 좋아. 자, 몇 세트인지 모르겠지만, 자, 다시. 어, 이제 드디어 봄이에요. 봄. 이제 어느덧 삼월도 이 주차죠. 삼월 이 주차. 아, 이거는 십이월 말일 날 샀는데, 어, 운동하는 거는 벌써 이제 석 달, 이, 두 달, 석 달째 진입했는데, 이제 오늘 뭐 한 사십칠 회? 사십칠 회가 된 것 같아요. 얼마나 많이 쉰 거야, 씨. 자, 다음 단계, 이 단계. 자, 아령 들어 올리기. 억봉, 억봉, 어깨봉을 조금씩 올리고, 푸시업 할 때는 맨날 안 보여요. 각도가 맨날 거지 같죠? 자, 푸시업. 자, 하고 다시 봉을 들어 들어 올리고, 자, 올리고 자, 발바닥 조금 보이죠? 발바닥만 조금 보여요. 발 뒤꿈치, 바닥도 아니죠. 뒤꿈치 깔짝 보이고. 자, 속도를 빨리빨리 쉬는 걸 조금 줄여가면서, 원래 한 시간 넘었던 걸 이제는 거진 뭐 한 시간 안짝으로 끝내요. 좀 빼먹는 것도 있을 거예요. 몰라요. 몰라. 그냥 대충 하는 거지 뭐. 안 하는 것보다 낫지 뭐. 자, 발 뒤꿈치를 보여주면서 섹시한 발 뒤꿈치. 나의 섹시한 발 뒤꿈치. 자, 어우, 다 이제 마무리 삼 단계 들어갔죠. 벌써 삼 단계 들어가고, 삼 단계, 삼 단계. 자, 또 들어 올리고, 이두근도 두근두근 두근두근 열심히 두근두근두근 하고 있죠. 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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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뜨 어뜨 어뜨. 어. 아, 아랫가슴을 짝짝짝짝짝짝 해주는데 뭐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해줘요. 그냥 딥스라고 여전히 하고 있는데 매번 똑같은 바지에 뭐 똑같은 거 같지만은 반복적인 건 아니에요. 그래도 하는 거 매번 올리는 거예요. 똑같은 거로 써먹진 않죠. 그런 얍삽이 짓은 안 해요. 자, 등이 약간 조금 뭐 뿔이 솟은 것 같기도 하고 화가 난 것 같기도 하고. 어, 자, 이두근. 아, 워낙 몸무게가 육십삼, 사 나가다 보니까 아, 살이 별로 안 쪄서 살 좀 찌워야 되는데 먹는 욕심이 없다 보니까 그러네요. 그래도 뭐 마흔다섯 살 먹도록 유지 이 정도면 뭐 그냥 나름 만족해요. 이 정도가 어디예요? 관리를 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.